예?
처럼. 네.
누구랑 했다고요?
저, 제가 싸운 친구가
저, 저,
예? 어, 저, 저분 아니신 것 같은데?
저, 예?
샤크 이번 시합 이기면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 도전권을 받습니다. 라이트
아이고.
이 시합이, 어, 구십사 점 오 킬로그램, 어, 라이트 헤비급 시합이네요.
헤비급. 네네네. 네.
타이틀전을 그럼 누구랑?
오늘 타이틀전에서 승리하는 네, 박준현, 조정훈의 승자와 타이틀전을
아,
아, 야,
치릅니다. 예. 아, 근데 이 유연도 선수 옛날에 샤크한테 한번 진 적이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리벤지를 하러 왔습니다.
네.
네.
오!
오!
아니, 오!
오! 오!
오!
오!
아니,
아,
오!
칼을 가른 것 같습니다. 유연도 선수.
네네. 유연도 선수 퇴근하고 뭐 바로 시합하러 왔다는데, 네, 직장인,
와.
와, 와엄마.
직장인 파이터. 네.
자, 손, 손 빼야 됩니다. 어, 반대쪽, 반대쪽 손을.
네, 어, 어, 어.
예.
아, 손이 잡혔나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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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지금 다리로 잡힌 것 같습니다. 네.
자,
아, 시작이 좋았는데,
네.
어, 예.
네네네.
이렇게 되면 버티거나 케이지에 등을 기대고 일어날, 일어나거나.
네네.
아, 확실히 경기의 양상은 타격전보다는
네.
네네.
그라운드에서
네네.
샤크 선수 pounding이 엄청나게 아픕니다.
네. 어, 샤크 그로즈니, 블랙 샤크로 알려져 있습니다.
팔다리가 길어서, 네, 컨트롤하기도 쉬울 거예요.
네네.
네.
어, 하지만 유연도 선수, 어!
네, 어. 어, 일어났습니다.
오, 잘
어,
일어났습니다. 어,
일어났어요.
일어납니다.
살아났습니다.
이러면 샤크 선수가 힘을 많이 써야 되죠.
네.
네네네.
아, 오!
아, 아, 아,
막아내면, 어,
백, 백, 백으로,
아,
막아낼 수, 자, 케이지에 붙여야죠,
어. 아, 잘
아, 유연도
몸을.
붙였어요.
그렇죠. 자, 일단 손부터 뿌리셔야 됩니다.
막아냈어요.
유연도 선수.
네. 아,
그렇죠. 손 멀리 보내놓고 카프 킥, 아, 툭툭 쳐줘야 돼요.
아, 발 뺐네요. 자, 샤크 다시 발 당겨봅니다.
자, 저 다리 다시 빼야 됩니다. 유연도 선수.
네.
어, 근데 지금 케이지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네네.
저 다리 잘 뺐고 밸런스 잘 잡아야 돼요.
이야. 자, 유연도 구십삼 년생.
저, 예?
구십삼 년생. 예.
아, 그런, 아, 샤크 선수는 몇 년생?
구십육 년생입니다.
아, 그런 일이.
네, 네, 네.
샤크 선수가 세 살이 더.
저보다 동생들이었네요.
예.
두 분 다.
네네. 너무 오래됐습니다. 박찬서 선수.
예.
아유.
네.
네.
어, 유연도 선수 일어났습니다.
네.
자, 찌개 끌어때리는 거.
아, 앞으로, 앞으로, 아.
아, 네.
자, 근데 팔 하나로 버티고, 백, 다리.
어.
어, 어, 후두부. 어, 네.
자, 후두부는 안 됩니다.
네네, 후두부 안 돼요. 네.
후두부 안 되고, 케이지 그립 안 됩니다.
자,
아, 근데 유연도, 유연도 선수 쉽게 이제 밀리지 않습니다.
네네, 네. 하지만, 네, 그렇죠.
네, 컨트롤 타임 샤크 선수가.
컨트롤 타임을 너무 많이 가져갔어요.
네, 맞습니다.
네네.
하지만 이렇게 컨트롤 타임을 많이 가져가면 샤크 선수도 지칠 수가 있죠.
네네, 그렇죠.
네. 어.
아,
저 샤크 선수의 컨트롤 타임은 저 코어에, 네, 다리 컨트롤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아, 이 포지션은 지치기가 좀 힘든 포지션인데요.
네.
자,
네.
자, 구 초 남았습니다.
네. 유연도 선수.
자,
자, 손 그립 빼야 됩니다. 잡히면 안 돼요.
네, 지금 아, 네.
하지만 어,
제자의 승리와 함께 복귀하신 남의철 해설위원에게 네, 다시 바통을 넘겨주도록.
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유연도 선수.
네.
자, 칼을 갈고 나오긴 나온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그라운드에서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타격은 오히려 유연도 선수가 조금 더 앞서는 모습이 보였어요. 일 라운드 초반.
네. 샤크 그로즈니 선수는 뭐 레슬링 거의 one tool로 타격보다는 grappling을 선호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일단은 넘어지면 안 됩니다.
네.
네. 완, 완벽한 스, 어우.
어, 유연도 선수! 아, 아, 아쉽네요.
넘어가. 아, 야.
조금 훅이 아니라 배 차례 몸쪽 공격을 했다면 어떨까?
네.
네. 자, 계속해서 손목 컨트롤하고 다리 끌어내리고 있는.
네, 이렇게 되면 또 샤크 그로즈니 선수가
네.
컨트롤 타임을 또 다 가져갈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손목을 네, 등 뒤로
아, 손, 아, 손목까지, 아.
아,
잡았습니다.
네.
이러면
네. 자, 그럼 팔 빼기가 쉽지 않을 것
네.
네.
같은데요.
아.
네. 계속해서
하지만
네.
pounding.
반대손으로 주먹
네.
네.
막아주고 있습니다. 아, 안 돼요.
아.
네.
아!
아.
어.
아!
아. 아, 이러면 나오기 정말 힘들습니다.
어우.
아!
네.
아. 아.
어우, 자, 계속해서 pounding 이어지고 있고요. 샤크 그로즈니.
네.
자, 손목 컨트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아!
아, 지금 뭔가를 할 수 있는 포지션이 아닌 것
네.
네.
같습니다.
아.
아, 아쉽네요, 유연도 선수.
네. 아, 정말 엄청난 레슬링 싸움을 보여준 샤크 그로즈니 선수.
어, 예,
저 순간 무서웠습니다.
예.
네, 지금
예.
다시 하자고 하면.
네.
아, 저 찾는 줄 알고 방금 좀 시끄럽습니다.
<laughs>
음, 챔피언 벨트를 어필을
절대 안 할 겁니다.
어, 그렇죠.
했습니다. 네, 다음, 네.
오늘 라이트 헤비급의 선수 중 승자와 샤크 그로즈니 선수가 이제 다음
네.
네.
타이틀전을 한다고 하죠.
네, 맞습니다.
어, 무섭네요.
네, 샤크 그로즈니 선수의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로 경기가
네.
네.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구십육 년생.
살벌하다. 언제나 봐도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
예. 네, teammate들이 올라와서 축하를
네.
네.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나서지 마.
<laughs> 다음 경기 <laughs> 네.
자, 무슨 말인지 일단 못 알아들었습니다, 저는.
어휴, 무서워라. 예.
네, 우리 샤크 그로즈니 선수의 이 라운드.